여러분은 부티와 귀티의 차이를 아시나요? 부티는 부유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태도로 부자처럼 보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쉬운 예로 비싼 명품을 소유하고 있는 모습을 들 수 있습니다. 반면 귀티는 귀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태도로 내면과 외면이 모두 고급스럽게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족하더라도 흉내낼 수 없고 물질적인 것보다는 말과 행동에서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처럼 귀티가 나는 사람은 품격이 함께 따르지만 부티가 나는 사람은 값비싼 명품을 걸쳐도 품격이 없을 수 있습니다. 첫 인상이 우아하고 고급스러움을 풍기던 사람과 대화를 나눴다가 오히려 실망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반면 첫 인상은 특별할 것 없이 평범했지만 대화를 나눌수록 호감이 높아지는 사람도 보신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처럼 외적으로 뛰어나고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 재력이 많지만 그 값을 못하는 사람이 있고 평범해 보이지만 왠지 모르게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후천적으로 귀티가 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평범했지만 어떻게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부티보단 귀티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볍륜 스님의 지혜를 통해 나이가 들수록 귀티가 나는 사람들의 7가지 특징과 귀티를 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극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되도록 자극적인 말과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말의 힘은 무섭습니다. 부정적인 표현이나 어휘를 자꾸 쓰면 부정적인 사고로 변하고 긍정적인 표현은 긍정적인 사고를 불러온다고 합니다. 자극적인 말과 행동은 순간적으로 다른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장을 관철하거나 힘을 과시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극적이고 과격한 언행이 잦으면 그 사람의 격이 떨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욕이나 상스러운 말, 불쾌한 말투는 직접적으로 사람의 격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가벼운 사람으로 느껴지고 말의 무게감이 떨어집니다. 귀티가 나는 사람에게서는 평상시 이런 말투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자극적인 말을 하지 않고 좋은 말투를 쓰고 누가 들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기 때문에 함께 할수록 기분을 좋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본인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상대에게 존중받기 위해서는 본인의 말과 행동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두 번째, 깔끔하고 단정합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외모와 옷차림이 깔끔하고 단정합니다. 비싼 옷이나 명품을 걸치지 않아도 귀티나는 사람은 은은하게 빛이 납니다. 비싼 명품이나 보석을 걸쳐 풍기는 화려함과는 전혀 다른 은은한 고급스러움입니다. 사람이 깨끗하고 맑아 보이기 때문에 빛이 나고 자연스럽게 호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때와 장소에 맞게 옷을 입습니다. 상견례나 결혼식, 명절 등 어느 정도 격식을 갖추어야 하는 자리에 색이 바랜 셔츠나 보풀이 일어나 지저분해 보이는 옷을 입고 간다면 귀티와는 멀어 보일 것입니다. 실제로 옷차림에 따라 사람의 걸음걸이나 행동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인간은 시각적 동물이기 때문에 외모로부터 받아들이는 정보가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매일 청결하게 씻은 몸과 깨끗하게 세척한 옷, 건강한 신체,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귀티의 시작입니다. 깔끔하고 정돈된 외모, 단정한 옷차림은 귀티가 나는데 도움을 주는 기본 원칙입니다. 세 번째, 차분하고 여유롭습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평소 말이나 행동이 차분합니다. 너무 빠르거나 느리지 않습니다. 사람은 어렵고 힘들 때 그 사람의 진면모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에도 여러 가지 감정의 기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귀티나는 사람들은 감정을 스스로 조절할 줄 압니다. 감정이 태도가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차분하고 여유롭다는 인상을 줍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여유가 없는 사람은 티가 나기 마련입니다. 여유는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침착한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나 잘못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실수나 잘못하는 것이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사용합니다. 그것에 대해 자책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같은 실수나 잘못을 다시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합니다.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 방어적이거나 폐쇄적이 되기보다 각각의 상황을 배우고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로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실수나 잘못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니 빠르게 침착할 수 있게 되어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경험이 많으면 여유가 생긴다고 말합니다. 처음 당할 땐 정신없고 화가 났는데 두 번째 당할 땐 여유가 생깁니다. 비슷한 일에도 이런 경험이 작용해 여유롭게 행동하게 됩니다.
그들은 인생은 예측할 수 없고 아무리 잘 계획하거나 준비해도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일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화를 내거나 좌절하는 대신 빠르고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거나 알 수 없는 미래를 불안해하는 대신 눈앞에 있는 사람을 귀하게 대하고 지금 해야 할 일에 집중하며 오직 이 순간에만 최선을 다하는 사람의 얼굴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여유가 쌓여갑니다. 네 번째, 과시하지 않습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잘난 척을 하지 않아도 그냥 흘러나오는 아우라가 있습니다. 또한 남에게 가르치려 들지 않습니다. 상대의 말에 정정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상대가 무안하지 않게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은 그 안에 자신에 대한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얼마나 부자인지, 높은 자리인지 등으로 결코 득시되는 법이 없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에만 누가 직접적으로 물어볼 때 덤덤하게 알립니다. 외모와 태도에서 귀티가 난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자신의 지위와 재산을 드러내는 모습에서 모자람으로 급격히 바뀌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귀티나는 요소 중 다른 것이 모자라더라도 그것을 뒤엎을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진 요소가 있습니다. 그 사람 자체에서 풍기는 인격입니다. 인격이 완성된 사람에게서 느끼는 감정이라고 할까요? 성숙하고 지혜롭다는 느낌입니다. 그 사람에게서 지위, 재산, 명예를 빼도 그 사람 자체가 좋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귀티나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침착하고 긍정적입니다. 쉽게 흥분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자제하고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 사람은 상대의 공격에도 화를 내거나 당황하는 경우가 적습니다. 익살스러운 유머로 상대하며 가볍게 상황을 넘어가기도 합니다. 대체로 감정의 동요가 적고 긍정적인 성향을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성향은 좋은 기운을 뿜어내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더 모이게 됩니다. 또한 신중하게 반응합니다. 침착하고 긍정적인 사람은 경솔한 행동이 드뭅니다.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심사숙고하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특징은 한 템포 느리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상대 말에 반응할 때 짧게는 1초에서 2초 정도 후에 말을 시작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상대 입장을 살핍니다. 이런 행동은 평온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나 이런 상황에 대한 부작용을 알기에 침착하게 대응할 줄 아는 경험 많은 사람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자존감이 강해서 항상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생각만 하고 좋은 사람과 왕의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침착하고 긍정적인 사람과 시간을 보낼수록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배려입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함께 배려하며 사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공존의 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배려를 베풀며 나눈 삶이 주는 감동도 느낍니다. 배려는 만기가 없는 저축입니다. 사람은 능력이 아니라 배려로 자신을 지키며 사회는 경쟁이 아니라 배려로 유지됩니다. 일상에서 만나는 사소한 배려들이 모여 현재의 나 자신을 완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배려는 만기가 정해지지 않은 저축과도 같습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지금 베푸는 배려가 언젠가는 나에게 고스란히 돌아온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이타적이라는 것이고, 이타적인 것은 평균보다 높은 수준의 생각이나 행동을 뜻합니다. 남을 배려한다는 것은 내가 피해를 보면서까지 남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 남을 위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은 희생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만큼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말과 행동으로 표현할 때 배려심과 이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해결을 받기보다 내가 먼저 배려할 줄 아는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과 다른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부드럽게 피할 줄 압니다. 귀티나는 사람에게는 부드러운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특히 대화할 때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다툼이나 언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꼭 이겨야겠다는 마음으로 대응해서 이기더라도 상대의 자존심을 꺾어 상처를 주고 얻은 승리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굳이 이기려 들지 않습니다. 이기고 지고는 그들의 자존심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인정하거나 오늘 큰 공부했습니다 라고 하며 한 걸음 물러날 줄 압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내공이 있습니다. 상대의 날카로운 공격에도 부드럽게 넘어가면서 상대 체면을 살려주기까지 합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 심리학과 연구진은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학부생들을 대상으로 백인 남성들과 여성들의 흑백 사진을 보여준 후 이들의 경제력을 맞춰보라고 했습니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 사진 속 사람들은 모두 무표정으로 어떠한 액세서리도 걸치지 않았습니다. 실험 결과 참가 대다수가 사진 속 인물들의 재력을 정확히 맞췄다고 합니다. 니콜라스 룰 교수는 표정을 짓거나 액세서리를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풍기는 인상에 삶의 흐름과 경험이 반영되어 있어서 이를 통해 상대방이 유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흔히 외모만 보고 섣불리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고 하지만 상대의 얼굴만 봐도 부자인지 아닌지 알아낼 수 있다고 하니 흥미로운데요. 자신이 믿는 attitude가 인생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에 동의하시나요? 행동이 바뀌면 얼굴이 바뀌듯 얼굴이 바뀌면 그에 맞춰 행동도 변한다는 사실도요. 살아온 환경과 살면서 겪은 일들이 그 사람의 인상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는 말입니다. 이 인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한 가지는 바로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인상이 변합니다. 매사 부정적이거나 스트레스가 생겼을 때 조절하는 것이 습관이 되면 인상은 점점 더 나빠질 것입니다. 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거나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터득한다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귀티를 낼 수 있는 구체적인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학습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법, 반듯한 자세를 취하는 법, 호감 가는 말투로 말하는 법, 명상 등으로 마음을 챙기는 법을 배우시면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입니다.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은 생각보다 사람의 고급스러움과 귀티에 큰 영향을 줍니다. 생기 있는 피부를 만드는 것에도 좋지만 건강 유지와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운동을 통한 크고 작은 성취감과 자신감은 눈빛으로 나타납니다. 그 사람의 건강 상태나 컨디션, 그리고 스트레스 정도 등 많은 것이 표정이나 태도를 통해 드러나게 되고, 꾸준한 운동은 겉으로 드러나는 표정이나 눈빛, 그리고 그 사람의 감정 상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 들수록 사람 자체의 격차를 벌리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관리하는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입니다. 특히 자기 관리하는 사람은 정신과 삶을 대하는 자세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기력에 쉽게 빠지지 않고 극복도 더 빠릅니다. 육체적인 건강은 정신적인 건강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정말 귀티나는 사람은 일에서도 성실하고 자기 관리에서도 성실한 모습을 보입니다. 고급스럽고 귀티가 난다는 것은 낮게 보면 생김새나 환경에 의한 것일 수 있지만 깊게 보면 그 사람이 풍기는 느낌이나 말투 또는 행동, 그리고 태도 등이 결과적으로 그 사람의 전체적인 느낌을 좌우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내가 마음만 먹으면 귀티도 만들 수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자기 관리에 힘쓰는 성실한 사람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해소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챙기셔야 합니다. 셋째, 자신만의 힘을 기릅니다. 힘이 있으면 여유가 생깁니다. 평상시라면 스트레스 받는 일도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차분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취미 만들기, 책 읽기, 공부하기, 자존감 높이기 등 자신을 발전시키는데 항상 노력하는 것은 귀티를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조선시대 양반이나 서양의 귀족에게서 품위를 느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어렸을 때부터 예절과 교양, 태도를 배웠기 때문입니다. 품위는 귀티와도 연결됩니다. 이렇듯 귀티도 후천적으로 기를 수 있습니다. 귀티나게 변화하려 하는 것을 가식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마음과 행동이 다르면 가식이란 말씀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내면을 속이는 겉꾸미기 같은 허영은 결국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서 드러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귀티가 가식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부터 시작되는 귀티는 가식과 다릅니다. 귀티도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의 행동에 책임감을 갖고 나이가 들어도 부지런히 배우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한다면 언젠가 주변에서 여러분을 귀티나는 사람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체면을 무척 중요시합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 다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등에 대해 신경을 많이 씁니다.
반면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소신을 지키고 스스로의 내면 가치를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었다면 품격 있는 사람들의 습관을 배우고 실천해서 남은 인생을 아름답고 우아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알고 있는 것과 그것을 실제 삶에 적용시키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 영상을 반복해서 들으시거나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셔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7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고급스러우면서도 귀티가 나는 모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시작된 작은 변화가 결국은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볍륜 스님의 지혜가 인생의 길잡이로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거름이 되고 밀알이 되어 알찬 수확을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